짜자잔! 엔티가 이겼습니다. 짜자잔! 엔티가 이겼습니다. 짜자잔! 엔티가 이겼습니다. 너무나도 여유 있는걸? 얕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피해봐. 소용없지. 길을 알려줘. 나아갈 곳으로. 차원을 넘어 다른 세계로. 준비됐어. 별것도 아니지. 너무 쉬운걸. 차원 도약! 잘 봐두라고. 심연의 힘이여. 균열을 만들고 집어삼켜라. 둥실둥실 승리! 둥실둥실 승리! 둥실둥실 승리! 앵콜은 받지 않을게요. 빙글 이겼어요. 우리 함께 보여주자. 친구들, 너희 차례야. 모두 흠뻑 빠져버려. 이제 시작이라고요. 두 배로 즐겁게. 샤라랑. 제 장기랍니다. 샤라랑. 짜잔. 사랑과 행복을 당신에게.
치료비는 나중에 청구하죠. 치료비는 나중에 청구하죠. 치료비는 나중에 청구하죠. 다음에는 어딜 잘라볼까? 이젠 고통은 없을 거예요. <laughs> 선고를 내리죠. 시작해볼까요? 다음 환자. 오늘은 당신인가요? 실험 시작! <laughs> 자자, 잠드시면 안 돼요. 수술은 지금부터입니다!